이제 미국 시민권자니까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플로리다 올랜도에 거주하는 김영자 씨는 그렇게 말하며 힘없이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 수십 년의 이민 생활을 꿋꿋이 견뎌낸 자부심과 안도감 속에 살던 그녀에게 어느 날 날아든 서류 한 장은 평온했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드는 충격이었습니다. 그것은 연방정부로부터 온 공식 통보서였습니다. 내용은 간단했지만 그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과거 시민권을 신청할 당시 제출했던 서류의 진술 내용을 다시 확인하는 절차가 시작되었으니 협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수십 년 전의 기억은 안개처럼 흐릿했고 당시 영어가 서툴러 이민 브로커의 도움을 받아 작성했던 서류였기에 무엇이 문제인지조차 짐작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를 가장 두렵게 만든 것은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평생을 바쳐 이룩한 삶의 기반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냉혹한 현실이었습니다. 김 씨는 서류를 들고 변호사 사무실을 여러 군데 찾아다녔지만 속 시원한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변호사들은 그저 요즘 이런 사례가 부쩍 많아지고 있다는 말만 되풀이할 뿐이었습니다. 시민권을 손에 쥐고도 더 이상 마음 편히 살 수 없는 세상이 되었다는 것을 그녀는 그제야 온몸으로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비단 플로리다만의 일이 아닙니다. 뉴저지의 박정우 씨는 삼십 대 후반 희망을 품고 미국 땅을 밟았습니다. 밤낮으로 성실히 일해 시민권을 얻었고 자녀들을 키우고 작은 사업체를 일구며 이곳에 단단히 뿌리내렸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오래전 시민권 신청 과정에서 기입했던 과거 체류 이력 중 일부가 누락되었다는 이유로 행정조사가 시작됐다는 통보를 받은 것입니다. 박 씨는 그저 하루라도 빨리 서류 절차를 마치고 싶었을 뿐이었다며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기억조차 가물가물한 과거의 기록, 단 한 줄의 누락된 정보가 수십 년이 지난 지금 자신의 발목을 잡을 줄은 꿈에도 몰랐던 겁니다. 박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영주권자일 때보다 시민권자인 지금이 오히려 더 불안합니다. 시민권은 내 삶을 지켜줄 가장 안전한 방패라고 믿었는데 말이죠. 캘리포니아 북부의 한 중소도시에 사는 칠십 대 이순남 씨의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에서 산 세월만 이십오 년, 이제 손자 손녀들은 모두 현지 학교에 다니는 완연한 미국 할아버지입니다.
하지만 그에게도 숨겨진 아픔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한국에서 병역 문제로 면제를 받았던 기록이 있었는데 시민권 신청 당시 그 부분을 명확하고 투명하게 설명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아무런 문제 없이 넘어갔던 일입니다. 하지만 최근 정부가 과거의 시민권 신청 기록을 전면 재조사하는 새로운 정책 기조가 강화되면서 그에게도 불똥이 튀었습니다. 특히 병역 관련 사안은 민감한 문제이기에 만약 허위 사실 기재로 판명될 경우 시민권이 무효화될 수 있다는 변호사의 설명에 이 씨는 매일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들은 모두 자랑스러운 미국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모두 한 장의 서류로 인해 불안에 떨며 자신의 과거를 고통스럽게 되짚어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때 우리 이민 사회를 지탱했던 믿음, 시민권만 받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는 그 믿음은 이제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시대가 되었습니다. 최근 미국 정부는 denaturalization, 즉 시민권 박탈 제도를 이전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래 이 제도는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테러리스트나 전범, 혹은 명백한 사기 행각을 통해 시민권을 취득한 극소수에게만 적용되던 매우 예외적인 법적 장치였습니다. 하지만 변화된 정책의 흐름은 다릅니다. 이제는 시민권 신청 당시의 사소한 실수나 고의가 아닌 정보 누락, 심지어 브로커와 같은 제삼자가 대필한 서류의 오류까지 문제 삼을 수 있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명확한 증거가 없더라도 의심만으로도 얼마든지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민권을 받고 십 년, 이십 년이 지난 후에도 갑자기 과거의 기록이 수면 위로 끄집어내져 한 사람의 현재, 그리고 미래 전체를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러한 조사는 대부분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은 채 조용하고 은밀하게 진행됩니다. 언론에 대서특필되지도 않고 사람들 사이에서 공공연하게 이야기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우편함에 낯선 정부의 편지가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 한 통이 당신이 평생을 걸쳐 쌓아온 미국 시민이라는 안도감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동포들에게 이러한 변화는 더욱 큰 위기로 다가옵니다. 기억은 세월과 함께 희미해지고 오래된 서류들은 어디에 두었는지조차 가물가물한데 바로 그 오래된 정보에 대해 명확하게 설명하라는 요구를 갑자기 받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민 초기 영어가 익숙지 않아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 서류를 준비했던 분들이라면 더욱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만약 그 과정에서 본인의 의도와는 달리 일부 정보가 잘못 기재되었거나 누락되었다면 지금이라도 그 내용을 확인하고 정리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급변하는 시대의 파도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당신의 역사를 스스로 재확인하십시오. 시민권 취득 과정에서 제출했던 모든 서류를 다시 한번 정리해야 합니다. 당시 어떤 서류를 냈고 어떤 경로로 도움을 받았는지 가능한 선에서 확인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정보공개법을 통해 이민국에 본인의 전체 이민 기록 사본을 공식적으로 요청하여 확보해 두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둘째, 위험 가능성이 있는 항목을 미리 점검해야 합니다. 과거 문제가 되었던 주요 사례들을 분석해보면 다음과 같은 항목들이 주로 문제가 되었습니다. 과거 체류 이력의 일부 누락, 한국에서의 병역 관련 사실의 기재 누락 또는 오류, 관광 비자와 같은 초기 입국 목적과 실제 체류 목적의 불일치, 과거 결혼 이력, 특히 위장 결혼으로 의심받을 수 있는 정황, 그리고 과거 범죄 경력의 누락 또는 부정확한 기재 등입니다. 수십 년 전의 일이라도 문제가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이민 전문 변호사와 함께 신중하게 검토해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셋째, 실수였을 뿐이라는 안일한 생각은 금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고의로 거짓말한 적이 없다고 항변합니다. 하지만 일단 시민권 박탈 절차가 시작되면 고의가 아니었음을 입증해야 하는 책임은 전적으로 개인에게 지워집니다. 즉, 실수였다는 것을 증명할 명확한 자료나 정황이 없다면 정부는 그것을 의도적인 허위 진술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사소한 실수조차 위험할 수 있다는 인식이 필요합니다. 넷째, 이중국적, 병역, 과거 국적 포기 이력 등은 특히 더 주의해야 합니다. 미국 시민권 신청 당시 한국 국적 보유 사실을 알리지 않았거나 병역 기피 사실이 있었던 경우 혹은 그로 인해 사실과 다른 진술을 했다면 시민권 박탈의 잠재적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 시니어 중 병역과 관련된 기록을 누락하거나 다르게 기재한 경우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관련 기록을 정확히 정리하고 확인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만약 정부로부터 관련 통보를 받았다면 절대 혼자서 대응하지 마십시오. 지체하는 시간은 곧 자신에게 불리함으로 작용합니다. 즉시 신뢰할 수 있는 이민 전문 변호사와 상담하여 체계적으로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동포 여러분, 시민권은 단순한 법적 신분이 아니라 수십 년간의 땀과 눈물로 일궈낸 우리 삶의 기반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그 기반이 흔들릴 수 있다는 경고음이 들려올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침묵이나 외면이 아니라 현명한 대비입니다. 특히 이민 일 세대의 길을 묵묵히 걸어오신 우리 시니어 동포 여러분, 과거의 기록이 흐릿하고 당시에는 자세한 설명도 없이 남의 손을 빌려 이민 과정을 진행하셨기에 지금이라도 스스로를 위한 재확인과 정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누구도 평생을 바친 삶의 터전이 흔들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하지만 그 위험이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라는 경고가 들려오는 지금, 지혜롭게 준비하고 대비함으로써 모든 동포분들이 더욱 안전하고 존엄한 노후를 누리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이웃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이 이야기를 널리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안전한 우리 공동체를 만드는 소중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